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스퍼거 증후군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1994년 오스트리아 빈의 아동재활병원에서 일하던 한스 아스퍼거는 외부 사회와의 접촉을 차단하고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 지내는 아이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아이들은 존스홉킨스 대학교 병원의 소아과장인 레오 캐너가 규정한 자폐증의 범주에는 속하지만 언어 능력이나 지능 문제는 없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진 아이들을 발견한 사람의 이름을 따서 아스퍼거 증후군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말로는 발달장애 증후군으로도 불리며 발달장애의 일종인데 지적장애가 없는 자폐증을 의미합니다. 이 증후군에 속하는 사람은 언어에서 뒤처지는 것이 없지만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분위기를 읽지 못합니다. 본인의 관심사를 일방적으로 이야기하며 다른 사람 말을 듣지 않고 신뢰되는 말을 서슴없이 하며 다른 사람은 개의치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스퍼거 증후군에 속하는 젊은이들은 기억력이 뛰어나 학교 성적이 대단히 좋기 때문에 이러한 특성을 살려서 명문대학에 합격한 학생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대학에서 사회로 진출하려 할 때 큰 벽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논리적 사고나 기억력이 뛰어나 시험 공부에는 강하지만 회화에는 요령이 없어서 면접에는 극도로 약하기 때문에 합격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아스퍼거 증후군의 직접적인 치료법은 없지만 교육적 개입이 반드시 필요하며 의사소통, 반복행동, 언어치료, 인지치료, 행동수정치료, 사회기술훈련 등을 시행합니다. 아인슈타인이나 에디슨 같은 역사적 천재들이 아스퍼거 증후군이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더 많은 의료 정보와 팁을 얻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